간 건강 알아보는 간단한 자가진단법 세 가지. 간이 망가지면 아플 줄 아시죠? 아니요. 간은 아파도 아프다고 말 안 하는 장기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신호들을 스스로 점검해야 합니다. 첫째, 오후만 되면 극심한 피로감. 잠을 푹 잤는데도 점심 먹고 나면 무기력하고 눈이 감긴다? 간 해독 기능 저하로 암모니아가 쌓여 뇌의 피로물질처럼 작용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둘째, 눈 흰자나 피부가 누렇게 변한다. 특히 조명 아래서도 눈 흰자에 노란빛이 돌면 빌리루빈 대사 이상 간 기능 이상 신호일 수 있어요. 소변색이 짙어지면 의심해봐야 합니다. 셋째, 가려움은 있는데 피부엔 이상이 없다. 이상하게 밤마다 온몸이 가렵다. 이건 피부 문제가 아니라 간 담즙 정체로 인한 혈중 담즙산 증가 때문일 수 있습니다. 간은 무너져도 조용합니다. 신호를 먼저 알아채야 살릴 수 있습니다. 영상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